을 믿는다는 이 노랫말이 우리 청년의 25년에도 변함없는 고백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오늘 잠언 9강 말씀의 제목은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이고요. 요절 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우리가 어리석음을 버리고 지혜의 길, 명철의 길, 생명의 길을 걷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듣는 또 마음에 새기는 주님의 말씀이 새해에도 우리에게 지혜를 주고 생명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이 시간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한 해를 잘 정리하고 또 새해를 힘차게 시작하게 도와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잠언 9번째 시간이죠. 오늘 9장까지가 잠언의 서론에 해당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또 서론의 결론이에요. 세상에는 크게 두 가지의 초청이 있다 하는 것을 잠언은 말씀하는데요. 하나는 지혜의 초청이고 다른 하나는 미련함의 초청이다. 본문에서는 이제 의인화시켜서 지혜자의 초청, 미련한 여인의 초청으로 나오는데요. 우리는 지혜로운 길을 갈 수도 있고 미련한 길을 갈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우리는 늘 두 개의 초청의 소리를 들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올해도 두 초청의 소리를 듣고 어느 한 길을 우리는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좌우했습니다. 새해에도 우리는 좋든 싫든 두 가지 초청의 소리를 들을 것이고 어느 하나를 택할 것입니다. 내가 생명의 길을 가느냐 멸망의 길을 가느냐 하는 것은 어느 초청을 받아들이고 어디로 돌이켰느냐로 결정이 됩니다. 잠언의 이 비유는 예수님에게서 더 발전이 되었죠. 예수님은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길로 갈 것이냐 넓은 길로 갈 것이냐. 한 길은 생명의 길이고 한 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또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가 될 것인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자가 될 것인가 하는 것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 주일에 주님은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말씀하십니다. 내게 어리석은 요소들은 없었는지 돌아보고 새해에는 더 지혜롭고 더 생명력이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자, 1절부터 6절까지는 지혜가 초청하는 내용이고요. 7절부터 12절은 지혜가 초청하는 사람과 초청할 수 없는 사람에 관한 내용이고요. 13절부터 18절 마지막은 미련한 여인의 초청입니다. 자, 먼저 지혜의 초청 1절부터 6절이에요. 지혜가 그의 집을 새로 지었다고 말합니다. 집을 왜 지었을까요? 사람들을 초청하기 위해서죠. 보통 사람을 초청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방을 치우고 잘 꾸밉니다. 그죠? 그렇지만 사람을 초청한다고 집을 새로 짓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혜가 집을 새로 짓는다는 거 엄청나게 심혈을 기울였다 하는 말이죠. 그 집은 잘 다듬은 일곱 기둥으로 세워졌다라고 말합니다. 일곱 기둥으로 세워졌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 집이 크고 넓고 완벽하다. 매우 튼튼하고 안전한 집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혜의 초청에 안심해도 된다. 그런 말이에요. 자, 그리고 지혜는 짐승을 잡고 혼합한 포도주를 음식으로 준비했다고 말씀합니다. 구약에서 그냥 이 곡물로 만든 빵으로 잔치를 준비한다는 표현과 짐승으로 잡아 잔치를 준비한다는 표현은 굉장히 대조적인 의미예요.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은 세 명의 천사를 살진 송아지로 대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와 달리 조카 롯은 그냥 밀가루로 구운 무교병으로 천사들을 대접하는 장면이 나와요. 초청한 손님에 대한 정성의 차이가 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또 혼합한 포도주로 대접한다. 혼합한 포도주, 요즘 말로 하면 무슨 칵테일이나 뭐 청년들이 좋아한다고 하는 하이볼 비슷한 의미긴 한데요. 그냥 포도주를 주는 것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값진 음료를 만들어준다, 이런 말이에요. 결국 지혜의 초청잔치는 누가 와도 실망하지 않고 영혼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다. 예수님은 천국 혼인잔치의 비유를 통해서 이런 비유 비슷한 말씀을 하셨죠. 지혜는 이제 여종을 보내서 성중 높은 곳에서 사람들을 초청하도록 명령을 합니다. 뭐라고 하는가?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지혜는 첫 번째로 어리석은 자들을 초청합니다. 왜 어리석은 자들을 초청하는가? 여러분을 초청할 때 누구를 초청합니까? 어리석은 사람 초청합니까? 그런 사람은 잘 초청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초청하느냐? 그들이 와서 음식을 먹고 생명을 얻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자에게는 아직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나 얻을 가망성은 있습니다.
잠언의 맨 앞에 1장 4절에서 왜 잠언이 쓰여졌느냐? 아버지가 아들에게 훈계하는 것을 왜 하느냐? 거기 보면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려고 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에게 잠언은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에 대한 심정이 많아요. 우리가 주로 어떤 사람들 전도합니까? 악하지는 않지만 진리를 잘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들을 전도하잖아요. 그럼 누가 어리석은 사람인가? 우리가 흔히 아는 어리석은 사람의 개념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잠언은 좀 특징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리석은 사람은 인생을 단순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은 1 플러스 1은 2다 라는 식으로 단순 명쾌하지 않죠. 노력한 만큼 거둔다고 말하지만 정말 노력한 만큼 거둘 수 있나요? 정의가 승리한다고 말하지만 정말 정의가 항상 승리하나요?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불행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편이나 하박국을 쓴 성경 저자들은 이러한 세상을 보면서 굉장히 힘들어했어요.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욥기가 대표적인 성경이죠. 정직하고 의롭게 살아도 얼마나 오해받을 수 있고 고난받을 수 있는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인간을 제대로 이해하고 생명을 얻으려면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혜는 어리석은 자를 초청하는 것입니다. 자, 어리석은 자가 생명을 얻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가? 첫째는 잘 듣는 것이죠. 초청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말씀하셨죠? 세상의 많은 소리 중에 성중 높은 곳에서 외치는 이 지혜자를 알아보고 그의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둘째는 돌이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잘 듣기는 하는데 그냥 내 길을 간다면 그것은 계속해서 어리석은 것이죠. 들었으면 돌이켜야죠. 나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가던 길에서 지혜가 잔치를 벌이는 집 쪽으로 향해 가야 됩니다. 이게 뭐예요? 회개예요, 회개. 회개는 후회나 반성이 아니에요. 지혜의 잔치집으로 가서 그가 만든 산의 진미를 먹는 게 회개예요. 이 식물이 얼마나 맛있고 이 혼합한 포도주가 얼마나 기막힌지를 체험하는 삶을 사는 게 회개예요. 그것을 체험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 몸에 남아있는 어리석은 때와 가죽들이 벗겨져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몸이 호전되고 영혼이 건강해져서 마침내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죠.
회개와 구원을 어느 한순간으로 정해서 몇 년, 몇 월, 몇 시, 몇 분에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할 수 없어요. 나 중심적인 삶을 살던 데서 돌이켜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혼의 양식으로 기쁨과 평안을 얻다가 뒤돌아보니 어느 사이엔가 내게서 어리석음이 많이 벗겨졌고 사망의 어둠의 세력이 많이 떨어져 나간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그때 내가 지혜의 잔치집으로 왔으며 생명을 얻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올 한해 여러분 가운데 모두 이러한 역사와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죠? 네. 지혜의 잔치에 초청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제2장 초청이 통하지 않는 자 7절부터 12절입니다. 아무리 좋은 천국잔치를 준비해도요, 절대로 초청에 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가 안 응할까요? 네. 이게 참 신약하고 똑같아요. 예수님도 천국잔치 비유할 때 초청하는데 안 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뭐 나는 밭에 나가야 된다, 소 팔러 가야 된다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은 전부 다 거만한 사람들입니다. 또 악인이라고도 말해요. 우리 식으로는 교만하다 이렇게 말하죠. 재물이 많고 배가 불러도 잔치에 올 수 있지만요, 거만하면 오지 않습니다. 오지 않는다는 말은요, 거만한 자는 성경의 지혜를 결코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런 뜻이죠. 자, 9장 7절을 보면요, 거만한 자를 징계하면 징계하는 자가 도리어 능욕을 받는다고 말해요. 악인을 책망하면 오히려 책망하는 자가 흠이 잡힌다고 말합니다. 징계와 책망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이란 거예요. 그들은 그것을 사랑의 채찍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매우 불쾌하게 생각해요. 자존심이 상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나를 책망하는 사람의 약점을 물고 늘어져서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려고 합니다. 왜 사람이 그러나? 거만한 사람은 사실 깊은 해결되지 않는 열등의식을 함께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참 커요. 자존심만 세고 자존감이 약해요. 그게 뭐냐? 하나님 앞에서 내 존재감, 내 존재의 가치를 바로 세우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나를 세우지 못하니까 스스로 존재감을 세우려고 바득바득 하다 보니까 그것이 거만함으로 자기 울타리를 높이 만드는 거예요.
목자님들은 어떤 사람이 가장 불쌍한가요? 어떤 사람이 불쌍해요? 전 옛날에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이 가장 미웠어요. <laughs> 미웠고 가난한 사람, 또 고난을 많이 받고 있는 사람 굉장히 불쌍하다 하는 마음이 들었었어요. 근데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하나님 앞에서 나의 존재적 가치를 알지 못해서 다른 사람 앞에서 끊임없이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이 가장 불쌍하더라고요. 그런 수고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니 참 안타깝습니다. 예수님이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고 하셨죠. 왜? 돼지는 진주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던진 자에게 대든다고 했어요. 8절이 그런 의미인데요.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했어요. 책망했다가는 그와 맺고 있던 관계성 마저 끊어져요. 평생 원수가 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책망이란 것은 듣고 감당할 수 있는 사람에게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8절 하반절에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정말 지혜가 있는 사람은요, 책망을 들으면 책망한 사람을 도리어 사랑해요. 그가 아무도 선뜻 얘기해 줄 수 없는 중요한 쓴소리를 해줬고 나 자신을 깊이 발견하도록 도와줬기 때문이에요. 생명의 은인인 셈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거예요. 책망이 누구에겐 보약이 되고 누구에겐 독약이 됩니다. 이것을 분별하는 것도 지혜예요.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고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가 학식이 더하여지리라 말씀해요. 잠언은 어리석은 사람에게만 아니라 지혜 있고 의로운 사람에게도 필요하다라고 말해요. 왜냐? 우리는 모두 계속 성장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신 세계적인 테너 가수 루시아노 파바로티 잘 아시죠? 세상에서 가장 노래를 잘한다는 그분이었지만 70이 넘어서도 그는 계속 개인 교습, 코치를 받았어요. 아니, 그분이 뭘 더 배울 게 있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요, 배우고 성장하는 길엔 끝이 없어요. 그래서 그는 죽을 때까지 레슨 선생으로부터 책망을 들었다고 해요. 그게 대가의 삶입니다. 우리도 세상을 떠날 때까지 이 배우는 마음을 가지고 책망을 즐겨 들을 줄 아는 지혜로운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진정 이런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만이 살아낼 수 있는 삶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만이 내 삶을 조심하게 되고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합니다. 그래서 거만함이 들어설 틈이 없어요. 그러면 지혜로워지고 그의 날은 길어진다는 거죠. 건강과 장수의 비결이 무엇인가? 그것도 생각해 보게 돼요. 본문을 통해 보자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속 듣고 돌이키는 삶이다. 거기에 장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요, 어때요? 이게 나이가 들수록 정말 힘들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확증 편향만 세지지. 내가 누구 말을 듣습니까? 내가 살아온 세계로만 세상을 보고요, 내가 경험한 관점으로 세상을 계속 해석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자기도 모르게 고집센 늙은이다, 이런 소리 듣잖아요. 저도 우리 집 애들한테 그렇게 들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지혜가 분명 앞에 있지만 그 지혜가 나의 지혜가 되진 않습니다. 거만을 버리기 전에는 나의 지혜가 되지 않아요. 그것을 받아들이는 마음, 겸손한 마음이 있을 때 그 지혜는 나의 지혜가 됩니다. 제3장 미련한 여인의 초청 13절부터 18절입니다. 이 지혜만 우리를 초청하면 좋겠는데요. 미련한 여인도 초청한다라고 말해요. 이 미련한 여인도 초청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굉장히 지혜롭게 될 수도 있지만 쉽게 미련하고 어리석게도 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자, 13절을 보세요. 미련한 여인이 떠든다, 이렇게 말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굉장히 소리가 크다, 근데 실속이 없다, 이런 말이에요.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마치 다 아는 것처럼 말한다. 세상의 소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굉장히 소리가 크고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실속이 없고 영혼의 건강에 도움을 주는 소리가 거의 없습니다. 자, 미련한 여인은 초청은 하는데요, 지혜처럼 자기 집을 새로 지은 것도 아니고 음식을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자기 집 문 앞에 터를 잡았다, 이렇게 말해요. 자, 그가 누구를 부르는가? 15절 보세요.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부릅니다. 아니, 지혜는 어리석은 자를 불렀잖아요. 그런데 이 미련한 여인은 자기 길을 가는 사람을 불러요. 아니, 자기 길을 잘 가고 있는데 왜 불러요?
그들을 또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말해요. 거기 어리석은 자. 아니, 잘 가고 있는 사람이 한순간에 어리석은 자가 돼버립니다. 이건 초청이 아니라 유혹이죠. 사탄이 그런 역할을 했어요. 창세기 3장 생각해 보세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만드신 에덴 동산에 있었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이 잘 관리하고 지키라고 해서 자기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뱀이 와서 너희들 지금 잘못 살고 있다, 하나님께 속았다 하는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그리고 그들의 뱀의 음성을 듣는 순간, 아, 우리가 어리석었다. 하나님처럼 될 수 있었는데, 눈이 밝아질 수 있었는데 하면서 선악과를 따먹잖아요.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이 말이 지혜의 초청과 문자적으로는 똑같아요. 똑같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이게 똑같은 건 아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상황을 파악하지 않고 누가 부르고 있는지를 파악하지 않고 문자만을 가지고 보면 마귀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미련함을 지혜로 오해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아주 오해할 수 있는 대표적인 말이 여기 나오는데요. 미련한 여인이 아주 진실인 것처럼 호도하며 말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게 뭐냐? 17절이에요. 17절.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이 말은요, 성적 부도덕과 불륜을 합리화하는 고대의 속담이었어요. 여기서 우리는 타락한 세상의 논리가 무엇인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잘 보세요. 물이 단 게 좋아요, 나빠요? 좋죠. 물이 달으면 얼마나 맛있습니까? 떡이 맛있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떡이 맛있으면 좋죠. 그런데요, 그렇다고 단물을 위해서 도둑질해야 되는가? 맛있는 떡을 위해서 몰래 훔쳐 먹어야 되는가? 응? 다시 말해서 나의 즐거움과 행복을 위해 비상식적이고 부도덕한 일을 해야 하는가? 이 미련한 여인의 말은 단물과 맛있는 떡을 위해 얼마든지 부도덕하고 비정상적인 일을 저질러도 된다는 이상한 관대함을 나타내고 있어요. 네가 행복하고 네가 즐거우면 됐지.
어떤 동기로 어떤 일을 저지르든지 나만 행복하면 된다는, 다른 사람과 공동체에 어떤 해를 끼치든지 별 문제 없다는 식으로 얘기해요. 예전에 아주 인기 있었던 한 작가의 그 소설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오죠. 온 우주는 너의 행복을 간절히 바라고 있어. 온 세상은 너의 성공을 위해 일하고 있는 거야. 이런 말 들으면 어떻습니까? 기분 좋죠? <laughs> 그러나 이 말만 받아들인다면 어리석은 거예요. 내가 행복한 만큼 남도 행복해야죠. 나의 행복은 공동체의 불행 위에서 만들어질 수 없다는 상식적인 생각을 해야죠. 만일 내가 불순한 동기로 어떤 일을 시작했는데 그 일이 잘 되고 있다면 그것에 죄책감을 느껴야 돼요. 그런데 그것을 느끼지 못하도록 미련한 여인은 계속 아니야, 괜찮아, 너의 행복이야 하면서 영혼의 무통주사를 놓는 거예요. 그 여인의 말을 받아들이고 그리로 계속 간다면 어떻게 됩니까? 처음엔 좋겠죠. 야, 달다. 아, 맛있다. 그러다 갑자기 죽는 거예요. 그가 초청받아 간 곳은 이미 그런 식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와서 죽은 자들로 가득한 곳입니다. 우리가 전에 7장에서 배웠던 그 어리석은 젊은이가 간교한 여인의 유혹을 받아 와서 죽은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 스올 깊은 곳이 그런 거예요. 괜찮아, 너의 행복을 위해서 다 가능한 거야. 영혼의 무통주사만 맞다가 영원한 심판을 받습니다. 올 한 해 우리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혹시 어리석지는 않았을까요? 내가 거만하지는 않았을까? 하나님의 지혜 없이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어리석음에 때가 끼고 거만해질 수 있습니다. 또 정신줄을 놓고 세상에 파묻혀 살다 보면 내 길을 가고 있는데 너 참 어리석다, 어리석게 사는 것이 아닌지 하는 미련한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잠언의 말씀, 지혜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식물을 먹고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며 천국의 은혜와 기쁨을 계속 맛보는 회개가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식물과 혼합한 포도주는 앞으로 10장부터 등장할 모든 잠언의 말씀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우리가 새해 하나님이 주시는 잠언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더 풍성하게 살찌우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난 1년을 어떻게 살아왔는지 돌아보고 우리가 주님의 이 지혜의 잔치에 항상 돌이켜서 그것을 맛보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새해에도 우리를 꾀는 세상의 수많은 미련한 여인의 소리가 있겠지만 지혜자의 소리에 귀 기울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얻고 성장하고 건강해지는 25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